이거를 끝으로 갑사와 쿠사는 이제 절교를 하겠습니다. 그러면
잠깐만 잠깐만.
승재 아니야? 승재야 여기서 뭐해? 쿠키 쿠키.
지금 쿠키를 팔고 있는데 장사가 정말 안 되는군요.
승재야 마침 뒤에 비즈니스 건물이 있네. 들어가서 비즈니스 좀 배워볼래?
오, 여기가 바로 그레인저 홀? 나의 이 항마력을 <laughs> 아, 엄청나게 시험하고 들어가 봅시다.
네.
들어가 볼까요?
어, 어떻게 도와드릴까요?
편하게 촬영을 해야 되는데 일단 복장부터 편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기소개 좀 해줄 수 있을까요?
Hi, my name is Bogan Cook. 여기서 잘라줘.
그래서 이제 비즈니스 동아리 캅사 회장이신데 혹시 주식은 좀 치시나요?
자꾸 떨어지더라고.
그렇군요.
아마존.
아,
아.
그러면 혹시 이 캅사 회장을 하면서 제일 보람찼던 순간은 언제인지 궁금합니다.
봄학기에 멤버 수가 조금 올라왔습니다. 다양합니다, 여러분.
그러면 이렇게 질문을 맞추면 백 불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를 쿠퀴즈?
오. 예.
좋습니다. Kussupman은 이제 제가 복학한 뒤로 정현이가 찍고 있죠.
네.
하지만 제가 군대 가기 전에는 다른 친구가 카메라 역할을 맡았어요. 그 친구의 이름은 김유정이고 배우 김유정의 데뷔 연도는 언제일까요? 세 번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이천십 년?
다운, 이천사 년. 다운.
아, 이천삼 년으로 하겠습니다. 정답 이천삼 년.
확실한가요?
정답 이천삼 년.
하나, 둘, 셋.
키.
쿠퀴즈.